지난달 이십이일 개막한 평창 송어축제장에 전국의 강태공들이 모여들었습니다. 한겨울 추위도 아랑곳하지 않고 얼음에 바짝 붙어 송어가 잡히길 기다립니다. 얼음 위로 송어가 팔딱이며 올라오면 한겨울 추위도 금세 잊습니다. 아빠와 함께하는 겨울 낚시는 추억의 페이지를 장식합니다.
애들 생일이라 왔는데 너무 좋고 즐거운 것 같아요. 옛날에 빙어 낚시 한번 해보고 두 번째로 해보는데 애들이 좀 크니까 좋아하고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평창의 또 다른 대표 축제도 문을 열었습니다. 대관령 눈꽃축제도 오늘 개막해 열흘간 이어지면서 전국의 관광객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대형 눈조각은 관광객들의 눈을 사로잡고 미로를 따라 걸으며 겨울여행을 떠납니다.
올해는 눈이 많이 안 왔지 않습니까? 그죠? 눈 안, 눈이 안 온 관계로 해서 저희가 아, 가족들과 왔, 왔을 때 아, 눈에 시큰 밟을 수 있게끔 저희가 그런 존도 만들어 놓고.
내일은 철원 한탄강 얼음 트레킹이, 이달 이십육일에는 인제 빙어축제가 잇따라 개막합니다. 이미 시작된 화천 산천어 축제와 홍천 꽁꽁강 축제 등이 성공적으로 관광객을 맞고 있는 가운데 다음 달 초까지 강원도 곳곳에서 십여 개의 겨울축제가 풍성하게 펼쳐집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